이, 일, 발사!
안녕하세요, 마술카입니다. 네, 오늘은 한성비씨씨 본사에 잠시 나와 있는데요. 오늘도 또 좋은 정보를 주시고자 하셔서 저를 또 초대해 주셨는데, 네, 이렇게 간이식 소화기는 하나씩 비치해 두시면 굉장히 네, 화재 진압에 도움이 많이 될 거거든요. 꼭 비치하시길 바라고, 네, 오늘은 이렇게 모든 건물에 보면은 배전함들이 다 있습니다. 배전반이라고 그러죠. 네, 여기 보시면 네, 많은 전기들을 이렇게 공급을 하는 부분에서 화재가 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불이 위로 올라갑니다. 위에 보시면 여기 소화 패치를 붙여놨거든요. 네, 보이시죠? 소화 패치를 붙여놔서 여기서 불이 올라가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슈퍼 캡슐이 터지면서 불을 다 진압을 해줍니다. 네, 요렇게 해두셔야 네, 모든 건물이 안전하게 네, 보호할 수 있습니다. 네, 소화 패치는 요렇게 생겼거든요. 네, 요렇게 생겼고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뜯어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뒤쪽으로는 네, 테이프 붙일 수 있게 되어 있고, 위쪽으로 부착을 하게 되면은 네, 슈퍼 캡슐이 터지면서 화재 진압을 바로 네, 해주는 제품입니다. 한성비씨씨에 이렇게 초대되어서 오면서 느낀 거지만 정말 화재 예방 미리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지 저도 이번에 좀 많이 알게 됐거든요. 저희 형님들에게 꼭 전달 드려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정말 좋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불이 초기 진압을 못 해가지고 불이 좀 많이 났을 때 있잖아요. 그럼 탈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보통 수건에 물을 묻혀서 이렇게 가리고 하잖아요. 왜냐면 그 유독가스가 몸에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거기서 또 많이 인명피해가 일어나거든요. 두 번째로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제품은 산소 마스크라고, 요걸 집에 구비해 두시면 네, 혹시라도 모를 화재가 발생했을 때 집안에 구비해 두시면은 바로 입에 물고 산소를 이렇게 호흡하시기 때문에 큰 인명피해에 꼭 도움되는 제품이거든요. 네, 이런 제품까지 본사에서 이렇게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쓰는 시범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자, 시작. 네, 요렇게 바로 쓰셔가지고 네, 네, 요렇게 손에서 누르게 되면은 산소가 바로 네, 들어가거든요. 아주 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모를 대비를 해야 되거든요. 인명피해에 꼭 도움될 것 같습니다. 네, 가정에 요렇게 나온 제품을 비치해 두면은 굉장히 네, 도움이 되겠죠. 네, 그리고 네, 화재가 났을 때가 아니더라도 산소가 부족하실 때 좀 쓰실 수 있게 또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본사에서 리필을 좀 만들어 가지고 네, 조금 더 가격 부담을 좀 줄일 수 있도록 이렇게 아주 쉽게 네, 이렇게 세팅을 해서 리필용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이렇게 되면은 마스크 값이 빠지기 때문에 금액이 많이 줄어들겠죠. 이렇게 좋은 산소를 또 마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해요. 네. 네, 저도 이렇게 한성비씨씨에서 초대해 주셔서 이렇게 좋은 정보들을 굉장히 많이 알고 가는 것 같아요. 이 정보를 저희 형님들에게 꼭 한번 알려드리고 싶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에 보시면 건물에 이렇게 비치가 다 되거든요. 소방포라고. 네, 요거 같은 경우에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이제 화재가 크게 났을 때 요렇게 소방포라고, 네, 이렇게 빼가지고, 네, 요게 소방포거든요. 불이 크게 났을 때는 요렇게 뒤집어 써가지고 요렇게 나가면은, 네, 불을 다 방어해 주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됩니다. 네, 이렇게 큰 화재가 났을 때 요거 하나로 정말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네, 그런 제품이거든요. 네, 이런 정보 정말 한성비씨씨 본사에 와서 형님들에게 알려드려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네. 네, 이렇게 오늘 많은 제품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저도 이런 제품들이 있는지 상상도 못했거든요. 한성비씨씨 본사몰에 들어가시면 굉장히 안전에 도움되는 제품들이 많거든요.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회사 또는 집, 그리고 자동차 안 요렇게 또 구비해 두셔가지고 혹시 모를, 네, 안전에 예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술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불이 이제 기름에 아주 많이 붙었거든요. 저에게 끌 수 있는 찬스를 주셔가지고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쉽습니다.